자, 이제부터는 이 분리부호, 액센트를 다루게 됩니다. 액센트는 분리하는 것인데 거기에서 딱 끊어 읽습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힘이 센 분리부호 액센트는 실룩과 아트나라고 하는 황제급 액센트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황제 위에는 어떤 것도 없습니다. 대신에 황제 밑에는 많은 왕들이 있죠. 그래서 이 황제 이십 절에 있는 아트나 그리고 실룩, 이 영토를 보면 이 단어 하나하나가 황제의 영토입니다. 여기에는 많은 왕들이 왕급 액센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어, 황제에 해당하는 황제급 액센트 실룩과 아트나. 자, 실룩은 반드시 소파숙 마침표에 있는 마지막 단어에 찍히는 것이고요. 수직으로. 이 아트나 황제는 곳곳에서 찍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황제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문장을 분리를 해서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리부호라는 건 어, 끊어 읽으라는 것 외에도 이 황제급 액센트가 찍히면 많은 왕들의 에, 번역을 다 조합해서 하나의 문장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글 성경은 사실 보면 이 액센트에 대해서는 거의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번역을 하다 보면 어, 이 아트나의 영역을 넘어서 여기까지 실룩 황제의 영토에 있는 단어까지 포함해서 번역을 하는데 그 무리한 번역이죠. 어, 그만큼 이 황제, 왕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영역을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아, 이 범위를 넘어서서 하면 이 번역이 문제가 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십구 절로 이십오 절까지 되어 있는데요. 어, 이십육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네 십구 절 בני 라헬 אשת יעקב 요세프 ו비냐민. 다시 בני 라헬 אשת יעקב 요세프 ו비냐민. 한 번 더 읽을까요? בני 라헬 אשת יעקב 요세프 ו비냐민. 자, 이십 절입니다. ויולד ליוסף בארץ מצרים. אשר ילדה לו אסנת בת פוטי כהן און את מנשה ואת אפרים. 자, 다시 한번 읽을까요? ויולד ליוסף בארץ מצרים. אשר ילדה לו אסנת בת פוטי כהן און את מנשה ואת אפרים. 자, 여기서 어, 얄랄로 이렇게 읽었고 아스나트 아로 읽었습니다. 자음, 모음, 자음, 땡땡 폐음절이죠. 그리고 마캡으로 한 단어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가지고 있던 액센트가 뒤로 넘어가는데 여기에는 제가 그래 되면 액센트 없는 폐음절이 되어서 이 카메츠가 오 발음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아 발음을 했습니다. 이 아를 합쳐서 얄 라메 가져와서 얄 달로 하고 읽었는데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여기 카메라에 잡히는가 모르겠네요. 여기에 어, 실룩과 같은 모양의 액센트가 있는데 이건 실룩 황제가 아닙니다. 황제급이 아닙니다. 그냥 액센트입니다. 아스나트 여기에도 액센트가 실룩 모양의 액센트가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액센트 없는 폐음절이 아니고 액센트를 가진 폐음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카메츠는 아 발음을 그대로 냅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ויולד ליוסף בארץ מצרים אשר ילדה לו אסנת בת פוטי כהן און את מנשה ואת אפרים. 자, 그런데 우리 한글 성경이 번역했던 그 텍스트에는 이 코헨이 알다시피 제사장이죠. 이 제사장의 이름이 포티로 나와 있는데요. 이건 한글 성경이 번역을 했던 그 텍스트에 포티로 나와 있고, 국제 원문, 국제 원, 원본으로 인정받고 있는 데서는 자, 포티가 이렇게 포티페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포티페라. 그래서 이 제사장의 이름이 단순히 포티가 아니고 포티페라라는 거죠. 그래서 국제 원본에 맞춰서 한번 볼게요. ויולד ליוסף בארץ מצרים אשר ילדה לו אסנת בת פוטיפרע כהן און את מנשה ואת אפרים 이렇게 다릅니다. 자, 여기 코에, 어, 어, 제사장의 이름이 포티로 끝난 게 아니고 포티페라. 페라가 여기서는 없어졌지요. 어, 이십일 절 ובני בנימין בלע ובכר ואשבל גרא ונעמן אחי וראש מופים 무핌 왜 후핌 와 아르데 이렇게 됩니다. 이십일 절 다시 볼까요? ובני בנימין בלע 와 베케르 왜 아쉬베르. 자, 여기서 아쉬라고 읽는 것은 자음, 모음, 자음, 땡땡 폐음절인데요. 자, 여기서 쉬는 쉬로 읽으니까 그래서 어, 이것을 쉬로 그대로 왜 아쉬베르. 사실은 이것이 아 밑에 받침으로 가지만 쉬라는 받침은 없죠. 그래서 아쉬베르. 만일에 신이 와서 어, 시옷 발음을 보면 아스베르 이렇게 나옵니다. 아스베르. 신이라면 아스베르. 쉰이기 때문에 아쉬베르. 게라 왜 나만 에히 와로시 무핌 왜 후핌 와 아르데. 이십이 절 엘레 베네 라헬 아쉐르 율랏 레야콥 콜 레페시 아르바아 아사르. 자, 여기는 황제급이 야콥 밑에 있네요.
그 다음에 소파숙 앞에 단어 여기에서 실룩 황제가 버티고 있죠. 대개가 실룩의 영역이 아트나 황제의 영역보다는 비교적 대개가 다 작습니다. 그런데 십구 절 같은 경우에는 황제급이 없으니까 통째로 실룩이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스리고 있죠. 자, 이십이 절 다시 봅시다. 엘레 베네 라헬 아세르 율라드 레 야콥 콜 레페시. 자, 이것도 콜 되는 것이 두 단어가 합쳐지면서 액센, 액센트가 네페시로 옮겨가면서 자, 자음, 모음, 자음 이렇게 돼, 됐죠. 그래서 액센트가 없어졌으니까 콜 하고 오 발음을 내죠. 콜 네페시 아르바아 아사르. 자, 엘레 베네 라헬 아쉐르 율라드 레 야콥 콜 네페시 아르바아 아사르. 자, 이십삼 절. 자, 이십삼 절에 보면 언뜻 봐도 이게 하나의 문장이 끝나야 될 텐데 뭘 보고 합니까? 바로 실룩이라는 이 황제급 액센트가 어디에 찍힌다고요? 마침표, 소파숙 마침표 바로 앞 단어에 찍으면서 문장의 끝이라는 걸 알려줍니다. 그런데 원문에도 이 소파숙은 찍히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실룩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자체가 하나의 문장이다. 그래서 우베네 단 후심 이렇게 됩니다. 우베네 단 후심. 자, 이 베네 이것은 벤 아들의 복수형입니다. 아들들 그리고 우베네 그리고 아들들 단, 단의 아들들 후심 하나밖에 안 나왔습니다. 복수면 두 명 이상의 이름이 나와야 되는데 한 명만 이름 써놓고 복수형을 썼습니다. 히브리어는 이게 이런 것들이 간혹 있습니다. 단, 단수를 써야 되는데도 복수를 썼습니다. 그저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우베네 단 후심.
이십사 절 볼까요? 우베네 납탈리. 자, 여기는 아트나 황제가 두 단어만 가지고 있네요. 그런데 뒤에 보니까 실룩은 네 단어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세가 육전이 됐네요. 배로 많은 영역을 실룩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많이 자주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대개가 아트나가 영역이 많다고요. 자, 음, 이십사 절 우베네 납탈리 야흐체엘 왜 구니 왜 예첼 왜 쉴렘 왜 쉴렘. 자, 이십사 절 다시 볼까요? 우베네 납탈리 야흐체엘. 자, 헤트여서 어, 히읗을 세 개 발음해 줍니다. 야흐체엘. 왜 구니 왜 예체르. 자, 여기 점이 두 개가 이렇게 찍힌 이 세와가 와우 바로 밑에 찍혀야 되는 것이 이 컴퓨터가 계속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꼭 이게 요드 밑에는 점이 하나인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두 개입니다. 체레가 찍혀 있어요. 그래서 어, 왜 예체르, 왜 쉴렘, 왜 쉴렘. 자, 우베네 납탈리 야흐첼 왜 구니 왜 예체르 왜 쉴렘 이렇게 됩니다. 이십오 절 볼까요? 이십오 절은 음, 길면서 자, 아, 자, 아트나 황제가 차지하고 있고 실룩의 영역도 제법 크지요. 이십오 절 엘레베네 빌하 아세르 나탄 라반 레 라헬 비토 와 텔레드 에트 엘레 레 야콥 콜 레페시 쉬브아. 이십오 절 다시 볼까요? 엘레베네 비라 아세르 나탄 라반.
레 라헬 비토 와 텔렛 에트 엘레 레 야콥 콜 네페시 쉬브아. 다시 한번요. 엘레 베네 피라 아세르 나탄 라반 레 라헬 비토 와 텔렛 에트 엘레 레 야콥 콜 네페시 쉬브아. 자, 이십육 절. 자, 콜 한네페시 하바 레야콥 미츠라예마 요체르 어, 요츠에 요츠에죠. 요츠에 어, 자, 이와 오를 합쳐서 요, 이, 채, 차대는 받침이 됩니다. 그래도 요츠에 자음, 모음, 자음, 땡땡. 오랜만에 처음으로 모음이 위에 올라 있는 것 같아요. 자음, 모음, 자음, 땡땡. 배음절이죠. 요츠에 여기도 체례입니다. 자, 예레쿠, 예레코, 예레코, 음, 밀르바드, 네시, 네시, 네셰, 네셰가 돼요. 자, 베네, 야콥, 콜레페시, 어, 쉬심, 와, 쉐시. 자, 다시 볼까요? 콜, 한네페시, 하바아, 레야콥, 미츠라예마, 요체, 요츠에, 이 발음이 좀 그렇네요. 요츠에, 어, 예레코, 예레코, 밀바드, 네셰, 베네 야콥, 콜레페시, 쉐시, 쉬심, 와 쉐시. 다시 볼까요? 콜 한네페시, 하바아, 레야콥, 미츠라예마, 요츠에, 예레코, 예레코, 밀바드, 네세, 베네 야콥, 콜 레페시, 쉬심 와 쉐시.
점점 이제 눈이 감기다 보니까 어, 맛이 살짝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십육 절 한 번만 더 읽어봅시다. 콜 한네페시 하빠 레야콥 미츠라이마 요츠에 예레코 밀르파트 네세 베네 야콥 콜 네페시 쉬심 와 쉐시. 자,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어, 다음 영상은 해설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